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가 애들하고 피자 만들기를 해볼 건데, 그 전에 저희는 우선 다음 달 베트남을 계획 중이긴 한데, 다음 달 여행을 가기 위해서 애들하고 증명사진을, 아니 여권사진을 찍고 이렇게 왔고,
눈에 힘줘.
천천히 얼굴도 봐봐. 지금 얼굴 왼쪽으로 조금 돌리고.
지금부터는 저녁 겸 해서 애들도 체험도 할 겸 피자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 요즘 흑백요리사가 대세던데, 흑백요리사만큼은 아니지만 어제 아들내미하고 흑백요리사보다 작거든요. 안 그래도 아들내미 보고 피자 만들기 하자니까 흑백요리사 하는 거 아니야 하던데 그걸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첫 번째, 간단하게 스위트콘 물빼기 우선 먼저 덜어 놓겠습니다.
아빠 뭐해?
아빠 피자 재료 준비하고 있어.
아!
아들이 자기 빼놓고 유튜브 찍었다고 맨날 피자 가지고. 자, 다음 양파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나도 자르고 싶다.
양파는 너네가 못해.
아니, 왜 딱딱해?
눈 아파. 지호야, 오늘 우리도 흑백요리사네? 우리 어제 흑백요리사 봤잖아.
어.
오늘 우리 요리하니까 우리가 흑백요리사인 거 아니야? 지호야, 너 재료 썰 거야?
응. 해 빨리 썰고 싶다.
우선 아들내미가 썰 수 있게 아빠가 만들어 놓을게.
힝, 내가 혼자 썰고 싶다. 나 이거 통째로 다 썰고 싶어.
아들, 아빠가 이렇게 썰어놨지?
어. 어.
요렇게, 요렇게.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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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응.
야, 나는 그러면은 백수저 요리사고 니는 흑수저 요리사야? 아니면 우리 둘 다 흑수저야? 지안이도 한번 해보라 하자 이제. 지안아, 천천히 딱 잡고. 그렇지, 천천히. 어려우면 한 개씩 해도 되지 않아? 요렇게 한 개씩 해도 돼.
알았어. 잠깐만.
요번에는 지안아 도전! 요렇게 두 개 겹쳐서 어때? 도전! 지안이 칼질 솜씨.
나와. 뚫라, 뚫라.
지안이가 써는 동안 나는 버섯 준비. 그러지.
독버섯은 아니야, 아빠.
응, 아니야. 야, 독버섯이면 아빠가 이걸 안 사왔지. 유튜브 하고 싶다던 우리 아들내미는 게임하러 갔네.
아, 힘들어.
왜 힘들어요?
나갔다 왔지, 힘들지.
오늘 아침에 하루 종일 누워있던데요.
던져보여.
던져버려.
빨리 던져보여. 빨리 던져봐.
야, 그 재료를 써야지. 왜 자꾸 버려.
<laughs>
지안이가 하고 있어. 아, 파프리카 씻어올게. 지안아, 파프리카는 매운 거라서 아빠가 씻을게.
아빠가 그 요리도 하고 좋다고 했지.
뭐 유튜브를 해서 요리를 한다고? 야, 원래 요리했거든. 니 최근에 부대찌개, 김치찌개는 누가 만든 건데?
그거 빼고 나머지는 누가 했는데?
조리된 식품을 네가 데운 거? 우선 애들하고 하면서 피자 재료, 파프리카, 햄, 양파는 남으면 더 쓸 거고, 햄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 버섯, 그 다음 옥수수콘. 이 우유 또띠아로 빵을 대신할 거고, 요 판에다가 해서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애들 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것 또한 제 안주입니다.
Hello.
그래서 치호 한 판, 치안이 한 판, 엄마 한 판, 난 두 판.
나 이거 두 개.
오케이?
아니!
아빠 두 개. 그럼 니 두 개? 아, 그럼 이렇게 하자. 니 하나, 치안이 하나, 엄마 하나, 아빠 하나. 우리 둘이 같이 한 개. 반반 피자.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피자 둘이 만들어봐. 먼저 피자 소스를 발라야 돼. 붓으로 발라.
처럼 발라요.
발라.
치안이도 미리 떠줄게.
발라라 발라. 라라 발라.
더 줄게.
이따 무슨 잼이야 이거?
잼 아니야. 토마토 소스.
토마토 소스였어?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 붓 치안이에게 패스.
지호 재료 하나씩 넣어봐. 먹고 싶은 거.
전체적으로 골고루 뿌리면 돼.
난 햄만 넣으면 안 되지요.
오케이.
어?
이렇게.
햄만 넣으면 안 돼.
어.
안 되지.
그러면 요거 하나만 넣어줘. 딱 하나만.
안 돼, 안 돼. 엄마 그거 알아?
요런 데 사이사이 버섯 다 넣어주고.
원래 피자 만들 때 원하고 싶은 걸로 만든 거야. 난 햄만 넣어.
피자가 될지 떡이 될지.
<laughs> 떡? 우리 옛날에도 피자 만든 적 있잖아.
응.
맞아.
짠!
오케이. 자, 우리 아들의 피자 어떤 피자인지 소개 부탁드려요.
짠, 지호 피자.
흑백요리사 사연을 담은 요리.
이름 만든 거 햄치즈 파프리카 피자.
오, 멋있는데.
오, 한식 피자입니다. 일명.
이거는 햄피자입니다. 이거 따로 말하면
아, 맞네.
이런 맛에 애들 키우는 거지 뭐. 잘 넣어.
한 번 더.
오케이.
옳지.
자, 이제 기다리면 됩니다. 그 사이에 치안이 피자 다
지호가.
지안이도 피자.
만드셨어요? 치안이 피자는 이름이 뭔가요?
아, 내 피자 뜨거워. 햄에 치즈가 있으니 햄치즈 피자.
햄치즈 피자예요?
햄치즈 피자?
왜 햄만 넣었을까요? 다른 야채는 안 넣고?
햄이 좋아요.
햄이 좋아요.
맞아요.
5,
자, 딸내미 피자 싸고.
4, 2, 1, 0, 땡!
조금만 더 돌리자.
몇 분?
30초만.
아쉽지만 아직 덜 됐어.
33, 2, 1, 0, 땡.
3, 2,
엄마가 10개 뜨거우니까.
짜라짜라짜.
지안이. 우와.
와, 내 피자!
우와.
피자.
피자. 냄새도 좋아.
맛있는 냄새 좋아.
자, 그 다음 치안이 거 넣으러 갈까요?
자, 넣어주세요.
피가.
와. 아싸, 내 피자.
자,
자, 치안이 위에 시작을, 엄마 나와. 시작을.
이거?
세 번 눌러. 하나,
1, 2,
둘, 셋.
둘.
3.
근데 지호 너무 뜨거워서 조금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호흡해야줄게. 얘 괜찮아. 내 친구다.
<laughs>
짜잔. 내 피자.
우와! 봤어? 치즈?
응, 집 봤어. 나 먹을래.
먹어.
자, 지안이 피자 공개하러 갑시다.
뜨거운데.
나.
맛이 어떻습니까, 우리 아들? 맛이 어때? 따봉이야?
한 번만 해봐.
아빠!
응? 그치, 보자.
우와. 치즈 봐.
치즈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야.
<laughs> 이런 게 행복이고, 이런 게 교육이고, 이게 재미지. 3, 2, 1.
2, 1, 0.
띵동 띵동 띵동. 자, 우리 집 기대작 햄피자. 아, 햄치즈 피자라 그랬어? 생각해보니까 나쁘지 않네. 페퍼로니의 햄 버전일 뿐인 거잖아.
내 것도 나쁘지 않지.
니 거는 괜찮아.
어.
지금 엄청 맛있어 보여. 우와, 지안이 기분이 어때요? 피자 완성.
뜨거워, 뜨거, 뜨거.
치즈 봐. 야, 이거 한번 먹어봐.
있는데 근데 붙을란가 모르겠네.
치즈 나쁘지가 않네.
맛있지?
맛있어요.
그렇지. 아,
안 잘라주면.
잘라줬죠. 치즈 먹방인데요. 물티슈 갖고 올게.
음.
맛있어, 지안이?
자, 이제 아빠의 피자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담을 정도로 이거 엄청 차가워.
꼼꼼히 그 위에 두껍하게 한 번 더 바르고 따라하지 마시고요.
따라하지 마시고요.
<laughs> 아빠는 제일 처음에 피자의 가장 중요한 양파를
<laughs> 양파.
흑백요리사.
난 먼저 뭐부터 했더라?
다음 파프리카.
파프리카.
너무 많이 넣으면 피자가 다 분산될 게 뻔하니까 치즈 코팅 작업을 먼저 한번 싹싹싹싹.
코팅.
그 다음 이제 버섯.
응?
나는 안 좋아하지만 다들 옥수수 좀 좋아하시니 제가 옥수수 좀 넣어드릴게요. 자, 아빠 피자. 피자인지 떡인지는 잘 모르겠다만.
아빠 피자 이름은 뭐야?
아니야. 아빠 피자 이름 먹어도 먹어도 없어지지 않는 지구 최고 피자.
<laughs> 엄마 근데 나 나오고 있어?
<laughs> 이 불량 욕심 진짜.
1분 30초 하고.
내 거는 왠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70초 정도.
자, 뚜껑 닫아주시고요. 우선 3번 눌러주세요.
1, 2, 3!
그렇지! 기다리자! 그동안에 아빠는 뭘 할 거냐면 소주 세팅!
어. 아빠, 술 먹지 말라 했잖아, 내가 어제.
짜라짜라짜. 자, 미안해. 오늘은 우리 피자 만들었으니까 한번 먹자.
안 돼.
땡.
아기 안 돼.
땡.
아기 안 돼.
된다고.
아기 안 돼.
된다고. 아빠 거.
우선 소스.
먹지 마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게 피자지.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먹어봅시다. 자, 소주잔 준비해놓고.
이게 코아나.
오, 치즈. 자, 그냥 먹어보겠습니다. 짠. 이 피자지.
확실히 소스 많이 넣으면 더 맛있네.
돈 주고 그냥 사 먹으세요. 이건 애들 체험입니다. 좋네.
엄마가 유부초밥 해줄까? 왜?
맛있어서. 와. 오늘 햄을 보고 느꼈다. 음식에는 재료를 아끼면 안 된다.
그래, 아니.
재료값을 아끼면 안 된다. 제가 햄을 좀 제일 싼 걸 해서 했더만 이상한 맛이 나서 지금.
엄마 찍어 빨리 유튜브. 잘 먹네.
아들, 유튜브 그만 찍을 거면 와서 인사하자. 마무리 인사는 해야지, 아들. 저 아빠 옆으로 와. 갑자기 또 와이프도 배도 부르다 하고 대화를 하려다가 갑자기 저 혼자가 돼서 좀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짠 하고 우선 마무리 하겠습니다. 짠.